여러분들이 꼭 이 용담유사 꼭 여러분들이 사셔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표를 보시면은 전번에 통문까지 했습니다. 통문까지 했고, 그건 천팔백육십이 년 시월 십사일 날 쓴 것이라는 게 정확하게 날짜가 박혀 있고, 남원 교룡산성 은적암에서 경주로 돌아오자마자 끌려가서 영장한테 곤욕을 치르는 그런 모욕적인 일을 당하고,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은 흥해 쪽으로 거점을 옮겼다가 천팔백육십삼 년 삼월경에 그래도 내 본거가 이제 이 경주가 이렇게 에, 에, 있으면은 이제 뭐 포항이 그러면 하여튼 경주가 여기 있으면은 요 흥해 뭐 요 이쪽은 요 이쪽 해변이란 말이야. 근데 아무래도 자기 고향이 요, 요 경주니까 용담 연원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어디 저 이런 타지에 피신하고 있다가 붙잡혀 가지고 그 체면이 서겠냐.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겠죠. 내 자리에 딱 앉아서 정의롭게 용담에 득도했으니까 내가 용담에서 죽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러고서 이쪽에 돌아다니다가 이제 이, 이, 그 최경상이라는 분이 해월 선생이 상당히 이쪽에 그 발이 넓어가지고 좋은 거처를 마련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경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주 사람들은 또 모여들죠. 그러니까 이게 최초로 삼월부터 이 양반이 붙잡히는 게 한 십일월 되나? 여태까지가 이 양반의 인생의 황금기라. 일종의 황금기를 요 한 칠 개월 동안에 유감없이 구애받음이 없이 자기 소신껏 포덕을 한 거죠. 비로소. 그러니까 이 양반이 천팔백육십일 년 유월에 포덕을 시작했을 때는 그건 사실은 experimentation이지 포덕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때는 이제 겨우 조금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천팔백육십삼 년 어, 삼월부터 한 십일월까지 칠 개월 동안 진심으로 유감 없이 대중과의 컨택을 한 거죠. 금기가 없이. 그러니까 그것이 사실은 오늘날 동학의 모태가 된 거죠. 오늘날 우리가 동학이라고 하는 이 무브먼트가 탄생된 것은 그때 한 삼천 명 정도 왔다 갔다 그래요. 용담을. 아, 그러니까는 그것이 모태가 돼서 최수운 선생은 제대로 사상 강연을 한 거죠. 사상 강연을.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아도 되겠는가? 그래서 자기 소신껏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사람이 몰려들고 그러자가 안 되니까는 서울에서 직접 암행어사를 파견해서 체포를 하게 하는 거예요. 수운 선생은 이 역사를, 이 모든 흐름을 예견하신 거죠. 다 예견하시고 칠월 말쯤에 도덕가를 쓰시는 거예요. 이 도덕가를 쓰면서 당신이 죽을 준비를 한 거죠. 막말로. 그래서 이 도덕가야말로 마지막으로 수운 선생이 이 동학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정신적인 리더들한테 어떠한 도덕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거를 절실하게 가르치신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백칠십 페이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텍스트의 이백칠십 페이지를 보세요. 천지음양 시판 후에 백천만불 화해 나셔, 나셔 지우제 금수호 최령제 사람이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쭉 옛날 발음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그냥 읽으시면 돼요. 아, 어떤 분은 아, 선생님이 이걸 다 이 가사를 읽으면 좋겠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여기 다 돼 있는데 그거를 어, 여러분 스스로 읽으시면 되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이 옛 가사가, 옛 가사가 진짜 우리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우리가 지금 전혀 이해 안 되는 구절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워낙 압축이 심해서 이게 여태까지 이해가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천지 음양 시판 후에 이런 거는 하늘과 땅의 기가, 하늘의 기와 땅의 기가 혼돈 속에 무분별하게 엉켜 있다가 가벼운 기가 위로 올라가 하늘이 되고 무거운 기가 아래로 가라앉아 땅이 되었다. 이것을 천지가 최초로 갈라졌다고 말한다. 이 천지 시판이라는 거를, 이게 사실은 이제 이, 이 판, 구분되는 거니까 하늘과 땅이 비로소 갈라져서 구분이 가게 되었다 라는 말 자체가 원래 이 개벽이라는 말의 오리지널한 의미죠. 이 개벽이라는. 근데 이 천지가 시판하는 이 개벽에 대해서 이거는 cosmological한 차원이고, 여기에 대해서 인간세는 다시 개벽을 해야 된다. 이 말만 하신 거예요. 아, 후천개벽, 선천개벽이란 말은 수운 선생은 쓰지 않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지금 이것이 다시 개벽돼야 한다. 이거를 딴 말로 강증산이라는 분은 천지공사를 다시 해야 된다. 아, 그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천지가 시판한 후에 하늘과 땅이 감응하면서 온갖 종류의 만물이 그 사이에서 화생케 되었다. 그 중에서 연기가 못 미치는 생명들은 금수가 되었고 연기가 가장 빼어난 생명이 사람이 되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해오는 세상 말씀에도 있지만 하늘의 뜻과 최령자인 사람의 마음은 동격이라 말하는 것이다.
얼마나 명료합니까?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여기 뭐냐면 기가 가벼운 것은 위로 가서 하늘이 되고 무거운 것은 내려앉아서 하늘이, 아, 땅이 되니까 땅과 하늘이 구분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이 하늘과 땅은 항상 같은 것이 혼연지 일체로 있는 것이 다시 부, 부, 분리가 되었으니까 항상 같이 감응을 한다 이거예요. 이게 하늘과 땅이 딱 물건처럼 어디 하늘이 저 물건처럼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하늘이 올라가 있고 밑에 이것이 서로 감응을 해서 여기서 생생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 생생의 결과가 뭐냐? 이게 만물이다 이거지. 근데 이 만물 중에서 가장 영험한 자가 누구냐? 최령자가 이게 바로 인간이다. 아, 인이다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인은 이 전체로 보면 이게 전체가 하나님인데 여기서 최령자니까 뭐야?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 마음과 같다 이거야. 어, 같은 거다 이거야. 어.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을 어, 이러한 우주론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된다. 최근에 내가 제주 사삼 어, 이런 것에 관해서 미국에서 어, 하버드 Faculty Club에서 강연을 했는데 거기서도 내가 한 말이 그거예요. 지금 주역을 또 나 요새 또 주역에 내가 미쳐가지고 이 주역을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주역에는 태괘가 있단 말이에요. 태괘가. 태괘 아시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천지가, 그러니까 하늘이 위가 있고 이게 지가 밑에 있으면 이게 천지비가 되거든요. 근데 태는 뭐야? 거꾸로 되는 거야, 이게. 땅의 자리에, 이 위니까 땅이잖아. 아, 하늘이잖아요. 하늘의 자리에 땅이 올라가 있고 땅의 자리에 하늘이 내려와 있으면 이게 어떻게 돼요? 지천태가 되는 거예요. 지천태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비, 이 비라고 읽어요. 이거 태라고 읽고, 이게 비가 뭐냐면 이게 모든 게 막힌다. 그래서 내가 obstruction이라고 번역했어요. 내가 모든 궤를 영역을 하고 있거든요. 영역을. 그 이름만, 이름만. 영역, 나중에 여러분들 쉽게 이해될 거예요. 태는 뭐냐? 이게 바로 피스다, 이거. 피스. 태가. 동양 사람들이 말하는, 주역이 말하는 피스, 평화라는 거. 이게 뭐냐? 하늘이 하늘로 올라갈 생각만 하면은 이거는 모든 게 obstruction이다. 막히는 거야. 근데 하늘이 밑에 내려와 있으면은 하늘은 항상 지가 땅에 있으면서 하늘을 동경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하느님의 모습이다. 하느님은 하늘에서 밑으로 굽어보는 그런 방관자가 아니라 땅에 있으면서 하늘을 동경하는 인간의 에로스의 운명이라는 거는 하느님의 운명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하느님이 아니지. 그래서 내가 딱 얘기를 한 거야. 하버드 faculty 그러면서 그 오프닝 스피치를 내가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미국은 이 지금 세계 하늘인데 너희는 뭐 새끼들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 세상이 다 obstruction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너희들이 내려와서 한국 사정도 좀 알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뭘 원하는지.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도 사전에 소련을 그냥 나쁜 놈 대적적인 걸로만 대하고 야, 나토 오, 세력을 그저 넓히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소련도 소련의 입장에서 러시아. 러시아는 러시아 입장에서 과거 소련 체제도 있었고 그러니까는 피처간에 신사적으로 가자. 그러면 그 정도는 common sense에서 서로 우크라이나든 유럽이 됐든 미국이 됐든 소련, 아, 러시아가 됐든 서로 합의를 봐서 원만히 해결을 할 수도 있는 거를 미국의 무기상들이 그냥 무기 팔아쳐먹기 위해서 그 사태를 내면 바이든은 신이 나서 그냥 조장하고 있고, 야, 하버드 faculty는 너희들 미국의 최학부의 이 교수들이라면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미국이 세상을 조종하는 꼴을 보고 있냐. 결국 너희들이 그랬기 때문에 제주 사삼도 그래서 일어난 거 아니야. 트루만 독트린이 뭐냐. 그냥 무조건 그 당시에 소련 세력이라는 걸 나쁜 놈으로 규정하고 다 그냥 죽여야 할 새끼들 가지고 어? 북초등 학교에서부터 그냥 권총을 갈기고 이지랄 했으니까 따발총 갈기고 이래가지고 제주도의 삼십만 인구의 십 퍼센트인 삼만 명이 칠 년 칠 개월 동안 희생을 당한 거 아니야. 그 역사를 너희들은 계속 반복하고 있고, 그러다가 너희들은 월남전에서 오만 명이라는 그 미국의 쟁쟁한 젊은이들을 다 학살을 시키면서 도대체 미국이 반성을 못하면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제일 내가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미국의 군사전략에 대해서 알랑알 좋아하고 거기 따라가서 붙어가지고 한미일 군사 작전을 그냥 이 땅에서 이제 일본이 와서 군사훈련하게 생긴 거예요 지금. 모르겠어요. 그게 국민의 선택이라면 일본이 다시 와서 전쟁, 전쟁을 이 땅에서 해야 돼요. 이거의 비극을 이미 비괴가 얘기하고 지금 태괴. 태괴는 뭐냐? 피스. 진정한 인류의 평화는 미국이여 땅으로 내려와라. 그렇게 내가 연설을 했어요. 아주 keynote speech를 했다니까. 나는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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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 절박한 판국에서도 이런 강연을 내가 하고 있다니까. 아, 정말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 대정수의 조작으로서 이루어지는 주역의 괘상이나 효변의 언어에도 헤아리기 어려운 것이 귀신이다라는 말이 있다. 주자는 <clears throat> 이제 이 귀신을 인격신으로 보지 않고 음양의 원리로 파악하였다면 내가 계사 오 장을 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말하는 큰 배움의 도는 사람의 마음에 이미 들어있는 밝은 덕을 배움을 통하여 밝혀냄으로써 인간의 지극한 선의 경지로, 인간을 지극한 선의 경, 경지로 이끄는 데 있다고 하였다. 또 공자의 손자 자사가 지은 중용의 첫 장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하늘이 명하는 것이 멈춤 없이 생성되는 나의 본성이요, 그 본성을 따르는 것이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요, 그 길을 끊임없이 닦는 것이 나의 교육이다. 이거는 이, 이 수운 선생이 그 경주 그 영에 끌려갔을 적에도 내가 얘기한 거는, 아, 사람한테 가르친 거는 이 중용의 천명지 위성이고 설성지 위주고 수도지 위교다. 이거밖에 내가 한, 한 게 없다. 중용의 도리를 내가 가르친 거밖에 없는데 왜 나를 잡아왔느냐 하고 큰 소리 치니까 그 영장이 그냥 찔끔하는 그런 장면이 대선생주 문집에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유교의 경전에는 이미 내가 말하는 성과 경의 본래적 의미가 상세히 밝혀져 있다. 동방의 주체국인 우리나라, 이 나라의 현명한 지식인, 이백칠십삼 페이지입니다. 공부를 많이 하여 달통한 선비라 하는 자들이 모두 도덕군자라고 자칭하고 자부한다. 그러나 실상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 무지한 자들일 뿐이다. 왜냐? 그들이 공부한 바가 천지를 가득 채울 정도로 많다 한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들은 그들이 배우고 있는 천지를 가득 채울 정도로 많다 한들 그들은 그들이 배우고 있는 천지 만물에 대한 근원적인 경외의 마음이 없으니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들 그 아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과 죽임을, 자연을 억압하고 죽이는데 혈안이 되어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천지를 과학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천지 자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리학자들은 우리가 과거에 아는 것보다 엄청 잘 알아요. 근데 근원적인 거는 여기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reverence for life, 이것이 하나의 대생명이라고 하는, 이 대생명에 대한 경외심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이 경외심이. 어? 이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
지금 오늘날 우리나라의 젊은이들한테도 이걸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컴퓨터 조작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경외심이 없으면은 그야말로 우리나라의 농촌 문제고 기후 문제고 이 생명 문제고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밥상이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저 영화 하나 추천할 게 있는데, 내 영화, 이 영화 얘기를 자꾸만 해서 좀 미안한데, 내가 소개하는 영화는 정말 한번 보실 만한 거예요. 근데 요건 또, 또 시리즈라서 좀, 근데 이게 시, 긴 시리즈는 아니라 one 시즌에 여덟 개인데 여덟 개가 한 그래도 한 오십 분씩은 되는 것 같아요. 오십, 한 이, 삼 분 되니까 내가 이, 이 사람을 좋아했거든. 아, 이 사람이 영화 이름은 맨헌트로 돼 있을 거예요. 맨헌트. 영화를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게 넷플릭스에서 만든 건데, 넷플릭스 용어로 만든 건데, 아, 내가 이렇게 위대한 영화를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을 때는, 내가 하도 영화를 봐서 내가 이제, 아, 이게 다 이제 테레비를 없애야겠다. 그리고 테레비를 누구한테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걸려가지고 이거 보면서, 아, 아직은 테레비를 없앨 때가 아니다. 왜냐면 주역을 또 공부하다 보면 이게 좁은 여기서 그냥 주역 놓고 씨름하다 보니까 좀 멀리 떨어져 큰 화면에 보는 게 눈에 좀 건강이, 그 영화를 보고 나면 눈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좋아지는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내 테레비를 지금 없애지 못하고 있는데, 맨헌트 유나보머만은 여러분들이 꼭 볼만합니다. 이 사람이 매일 폭탄, 폭탄, 메일로 폭탄 테러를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의 생애와 사상과 이 모든 게, 그 이 사람의 나중에 이걸 못, 이걸 쫓는 profiler라고 그 범죄 심리 분석하는 아주 젊은이가 진짜 이 사람을 리스펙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잡아내는 거예요. 그래 나중에는 이 변호인들이, 내가 이런 말까지 해서 변호인들이 이 사람을 전부 뭐냐면 변호인들은 미치광이로 몰, 몰고 갈라, 몰고 갈라. 너 미치광이로 몰고 가서 나갈 수 있다. 그럼 너의 신념을 위반하는 거 아니야. 너는 명예롭게 이러한 소신에 의해서 나는 폭탄 테러를 했다. 그걸 선언해라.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나중에는 뉴욕타임스에다가 이걸 The Industrial Society and its Future라고 해서 산업사회와 그 미래라고 해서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냐. 그, 그, 거기에 장본인들한테 폭탄을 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완벽한 사상범이야. 근데 그 사상범이 말하고 있는 게 완전히 이게 노자적이거든.
그래서 내가 그 그때 너, 여, 서, 너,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이도 몇, 몇 살 안 많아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이 그 폭탄 테러를 했다 그럴 때 속으로 좀 이제 그, 그 테러는 안 되지만 리스펙를 했어요. 내가. 사상적인 그때 뭐냐면 그거를 뉴욕 타임스에다 실게 했거든. 워싱턴 포스트하고 뉴욕 타임스하고 이런 데다가 실어주면 내가 폭탄 테러를 안 하겠다. 내 사상을 난 알리는 게 목적이다. 나중에 그렇게까지 나아갔네. 이 사람이 하여튼 이십 년 동안 테러를 했어요. 근데 못 잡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의 그, 물론 그 테러라는 거는 안 되는 거지만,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가고 있는 이 대기업의 횡포라든가 이 변호사들, 언론, 이 모든 거를 생각하면은 유나바마가 주장하는 게 논리적인 구조만은 틀림없이 맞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과연 바른 사회로 가고 있는가? 우리가 어떤 사회로 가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한 그 역사의 비전에 관한 문제인데, 이 영화는 그런 모든 문제를 아주 심각하고 절실하게 얘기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꼭 보실 만한 영화예요. 어, 보실 만한 영화예요. 그들은 그들이 배우고 있는 천지만물에 대한 근원적인 경외의 마음이 없으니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들 그 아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사람과 자연을 억압하고 죽이는데 혈안이 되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완전히 유나바마는 자기가 지은 오두막 하나에서 일체 industrial society의 혜택이 없이 살았어요. 이십 년을. 거기서 그 산 과정도 참, 그 사실 이 사람은 감옥에 들어가서 살기가 편해졌지. 거기서 사는 게 아주 힘들었거든. 그리고 또 이런 현인 달사라고 자처하는 자들이 저 삼십삼 천 꼭대기 옥경대에 상제님이 계시다고 꼭 자기들이 두 눈으로 보고 있는 듯이 말을 하고 있으니, 이건 이제 기독교 비판이거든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느님이 옥경대에 상제님이 계시다고 말하는 그런 거나 똑같다 이거야. 이는 음양의 상식적 이치에 어긋난다는 것은 말할 나위도 없지만 도무지 황당무계한 허황된 이론이 아니겠는가. 이건 서학에 대한 엄청 날카로운 비판이죠. 한나라 무제 때 무고지와, 아, 무고가 또 나오네요, 여기네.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곡괴. 무고, 무고의 곡괴, 요게 마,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이백칠십사 페이지 거기 보세요. 한나라 무제 때 무고지화로 많은 무고한 자들이 목숨을 잃었는데 이러한 황당한 미신이 우리나라에도 전하여져서 숙종조 장희빈 생시에 한번 난리를 친 적도 있고 집집마다 모신다고 하는 것이 모든 미신적 존재라고. 그러니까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면서 이런 미신적 무고사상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명과 색, 이름뿐인 존재와 구체화된 물상이 모두 귀신이라니 이런 몰지각한 꼴들을 구경이나 해보소. 여기서 귀신은 민간 신앙 속에서 말하는 유치한 고스트를 말하는 거죠. 귀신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 저주를 일으키는 혼령이 아니라 그것은 천지의 다른 이름이며 하늘과 땅의 영적인 측면이 곧 신이요 귀라오. 귀신은 결국 음양의 이치일 뿐인데 공부했다 하는 자들이 신령한 자연의 모습을 이렇게도 모르고 있으니 경전 공부를 많이 한다 한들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으며 도와 덕의 본체를 이다지도 모르고 있으니 과연 현인 군자가 되는 길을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도덕가 이백칠십오 페이지부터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 용담유사 공부를 우리가 너무 늦게 해서 이 책을 사시는 걸 미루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꼭 이 텍스트를 준비하셔가지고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